안녕하세요. 남은작명철학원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이제 황서준, 이제 상서서자의 이제 법준자네, 법도준자, 아, 승인할 준자도 되고요. <clears throat> 황서준이라는 이제 이름이 좋은지 안 좋은지 한번 이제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제 황인 십이 획이고요. 상서자가 십사 획 금오행, 이제 법준자는 이제 십 획으로 수행 갖고 있는 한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황서준이라는 이름이 좋은지 안 좋은지, 상서서자가 금오행, 법도준자가, 법준자가 이제 수행인데, 이 한자를 사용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면 먼저 사주를 먼저 분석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다음 사주를 보죠. 신금일간이 자월에 태어나서 추운 계절에 태어난 사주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목이나 이제 화가 이제 희신, 용신이 이렇게 되는 사주죠. 그러니까 이제 보석이 자월 추운 겨울에 태어나서 이제 얼어 있거든요. 기본적으로 하면 이제 불이 두 개가 있다 그래도, 아, 이거는 이제 자월 신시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엄청 춥게 느끼실 겁니다. 그러면은 일단 목이라든지 화가 이제 좋은 기운이 되는 것이고요. 뭐 토는 이제 무난한 기운은 될 수 있어요. 기본. 그러나 이제 금수는 이제 나쁜 기운이 어, 됩니다. 자, 이런 전제를 가지고 황서준이라는 이름이 좋은지 안 좋은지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황은 한자상으로 십이 획이고요. <clears throat> 상서서자는 십사 획, 아, 이제 법준자는 이제 십 획입니다. 이제 모두 음, 음, 음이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음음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음양이 조화되지 않아서 획수명상은 나쁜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이제 발음 오행상은 이제 상생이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황서준 할 때 황은 토, 서는 금, 아, 준은 이제 금이니까 토금금으로 상생이 되는 <clears throat> 좋은 이름이 됩니다. 어, 황성 자체가 이제 분파가 되지 않으니까 이건 분파가 되는 좋은 이름이고요. 상서서자하고 어, 법준자는 이제 불용한자가 아니니까 이거는 이제 음, 불용한자가 아닌 점에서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원오행, 아까 이제 희용신 작명법인데요. 신금일간이 이제 겨울철에 태어난 사주, 그래서 사주상으로는 금수가 나쁜 기운이 되니까 상서서자는 금오행, 법준자는 <clears throat> 수행을 가진 한자로 사주에 나쁜 기운이 되겠습니다.
이제 수리상으로 한번 보죠. 이제 황이 십이 획이고요. 서가 십사 획, 준이 이제 십 획입니다. 그럼 초년운세는 서준 두 개를 합친 게 이제 초년운세거든요. 이십사 획으로 어, 좋고요. <clears throat> 장년운세는 황하고 서를 합친 겁니다. 그 이십육 획으로 어, 나쁘고, 중년운세는 황하고 준을 합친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십이 획으로 어, 나쁘고, 네, 말년운세는 황소준을 모두 다 둬야 되니까 삼십육 획으로 어, 나쁘네요. 그래서 황소중이라는 그 상서서자라든지 법준자를 쓰게 되면 수리상으로 초년운만 좋고 장년, 중년, 말년 수리는 모두 나쁜 이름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초년운세는 이십사 획으로 좋습니다. 출세격이네요. 장년운세는 이십육 획, 십이 격, 평지 풍파지상으로 좋지 않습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별, 잦은 마찰로 항상 불안한 생활을 영위해나간다. 중년운세, 아까 이십 획으로 나쁩니다. 중단운입니다. 기본적으로들. 에, 중도에서 좌절, 실패를 겪는 운입니다. 말년은 삼십육 획으로서 파란 운입니다. 아, 남달리 명석하고 뛰어난 기질이 있으나 본인의 기질을 제대로 살리지 못하고 오진 세파를 맞아 사느라 기력이 손실되는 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종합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 종합적이라는 건 이제 한자 사주 수리성묘로 한번 감정해 드렸습니다. 한자 사주 어 이제 수리성묘학으로 이제 감정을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clears throat> 모두 황소주는 음음으로서 획수면 좋지 않고요. 사주상으로 상서자 법준자는 금수로 나쁘고요. 수리상으로 초, 초년운만 좋고 장년, 중년, 말년이 나쁘니까 한자 수리성묘는 문제가 아닌 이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작명법에는 이제 수십 가지 성묘학 이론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역성명학, 뭐 또 팔격, 곡해, 육수, 뭐 신살성명학, 대수성명학, 정관성명학, 한글성명학, 뭐 형음성명학, 신천동작명법, 내부팔계작명법, 업성작명법, 육효성명학, 뭐 선천역산작명법, 성명사주대결법 등 이제 수많은 성명학 이론이 있으니까 일단 한자사주 수리성명학으로 무조건 백 점이 돼야 됩니다. 이게 이제 백 점이 안 되면은 나쁜 이름이 돼요. 어쨌든 간에. 그리고 나서 <clears throat> 최소한 열 개 정도, 열 개 정도 성명학 이론에 좋으면 좋, 좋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단순하게 이제 한자 사주 수리 성묘 하나만 좋고 나머지 다 나쁜 이름, 이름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이름들은 아무리 한자 사주 수리 성묘로 백 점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다양한 성묘학이 모두 나쁜 이름이 되면 그건 나쁜 이름이 되니까 쓰지 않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좀 음, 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황씨성의 이제 작명이나 개명이 가능한 남자 이름을 일부 이제 한번 모아봤습니다. 그러니까 황씨는 음용형이 이제 토거든요. 그러니까 시읒, 지읒, 치읒자로 시작, 황지현이, 서원이, 수원 이런 것처럼 이제 성율이, 성훈이처럼 시읒, 지읒자 이름 가능하고요. 두 번째 황연우, 현우, 윤우처럼 이제 윤성이, 현성이처럼 이응이씨 가능하고요. 뭐 도윤이, 음, 뭐 도윤이, 다윤이, 태윤이, 태영이처럼 니은을 다 가능합니다. 근데 황씨성은 토기 때문에 우리가 남자 이름이 뭐 민준이, 민성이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는데 황씨성에는 이건 불가능한 겁니다. 기본적으로들. 그 다음에 이제 황, 건우, 건영이, 뭐 관우, 관영이가 있는데 황씨성에도 기역, 기역이 못 오는 거죠. 황이 토니까, 토니까 건우, 건영이 할 때 이건 목이거든요. 그러니까 목극토 이렇게 상태에서 안 좋은 것이고, 황민준 같은 경우는 황이 토인데 민자가 수거든요. 반대로 이제 토극수 해버리니까 안 좋은 것이고, 그래서 작명 가능한 이름 한번 예준이, 뭐 <clears throat> 은율이, 어, 뭐 인규, 인교. 이거 황인교는 이제 인자 다음에 니은 받침이 있어가지고 어, 인교, 인규는 토토화목이 됩니다. 황인태, 한준이, 한서, 황연우 이런 이름들이 좀 있겠네요. 그다음에 뭐 연서, 연준이, 하진이, 하준이 이렇게요. 호엽이, 뭐 호영이 이런 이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찬이, 우엽이, 우원이, 우재, 그 다음에 유헌이, 유호, 유한이, 뭐 이헌이, 이한이 뭐 이런 이름, 유훈 이런 이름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도. 효준이, 효재, 뭐 휘진이, 휘섭이, 휘재 이런 이름도 좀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다훈이, 대현이, 대호, 태영이, 도훈이, 도현이 이런 이름도 좀 있습니다. 아까 이제 시읒지읒자로 시작한 이름이 이제 작명이 가능하다 그랬으니까 황지한이, 지원이, 지한이, 지민이, 지빈이, 지용이 이런 이름. 그다음에 서준이, 서빈이, 서후, 성우, 성혁이, 뭐 성재, 뭐 수환이, 수훈이, 뭐 시연이, 시훈이, 시훈이, 재빈이, 재영이, 재환이, 뭐 종혁이, 종민이, 종우, 준현이, 주원이, 주환 이런 이름들, 이런 이름들이 있으니까요. 예, 황씨성의 이제 이름을 짓는 경우에는 아, 일단은 이제 음용오행은 이제 좋아야 됩니다. 기본적으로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황씨성의 황, 뭐 민준이, 뭐 민성이, 범준이 뭐 이런 이름들, 황씨성에는 미음, 비읍, 부, 미음, 비읍, 피읍으로 시작하는 이름은 작명을 하면 음용행이 안 맞는 거고요. 뭐 황건우, 건영이처럼, 음, 황근영이처럼 황씨성의 기역, 키역, 쌍기역으로 시작한 이름을 작명하게 되면 이것도 이제 음용이 이제 나쁜 아, 이름이 예, 기본적으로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지금까지 이제 황서준의 이름이 좋은지 안 좋은지 감정을 해드렸는데요. 그래서 이제 아, 무료 이사택일, 뭐 결혼택일, 개업택일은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료 이름풀이 하는 경우에는 이제 한자 사주 수리 성명학 하나만 감정하는 게 아니고 총 이제 일곱 개의 성명학으로는 일곱 개 성명학으로는 이제 무료 이름 감정을 하고요. 혹시 이제 유료 감정을 받으실 분들은 열다섯 개 성명학으로 이제 감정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한자 사주 수리 성명학이 이제 백 점이 되면서 어, 기본적으로 음, 한 열 개 정도 성명학 이상이 좋으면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홈페이지 신생아 작명, 개명사주궁합, 택일, 상호작명, 그 남은 작명처럼 홈페이지에 이렇게 신청하시면 됩니다. 아, 상담 전화는 구오사오에 이삼팔삼입니다. 네, 이제 지금까지 황서준이라는 이제 이름이 어, 사주에 좋은지에 대해서 한자 사주 수리 성명학으로 이제 분석을 이제 해드렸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성명학이 이제 한자 사주 수리 성명학 한 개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예, 가끔 보면은 한자 수리 성명학으로 백 점짜리 이름이라고 해서 좋아했는데 어디 가서 물어보니까 나쁘다 나쁘다 이런 소리를 많이 듣게 되거든요. 그것은 성명학 이론이 상당히 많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 한자 사주 수리 성명학으로 백 점짜리 이름을 작명하고 아, 최소한 열 개 정도 이상 성명학에 좋은 이름으로 작명하면은 그 정도면 아주 좋은 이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남은작명 철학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불용한자, 이제 이름에 에, 사용하지 않는 이제 사용하, 이름에 사용하지 않는 한자에 대해서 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것은 이제 밑에 있는 한자는 모두 사용을 못하는 것은 아니고요. 여기서 뭐 이제 장남에게만 또 사용 가능한 한자들이 있으니까 그 한자는 사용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뭐 가짜, 뭐 갑자, 갑옷갑자, 이건 이제 장남만 이제 사용 가능한 거죠. 장남만 사용 가능하다. 아, 그 다음에 이제 강자, 개자, 거자, 클 거자, 요것도 이제 장남만 이제 사용 가능한 거고요. 뭐 걸자, 견자, 뭐 경자, 어, 그 다음에 경사, 경자, 이건 이제 확실히 이제 불용한자가 되고요. 개자, 개자, 곤자, 빛광자, 이건 이제 불용한자가 됩니다.
어, 그다음에 구자, 국자, 나라 국자 이제 많이 쓰죠. 근데 이제 불용한자가 되고, 귀할 귀자고 또 이제 불용한자가 좀 이제, 이제 뿌리근자, 이건 이제 뿌리채, 이제 뭐 뿌리채 뽑혀 버리다라는 게 뜻을 갖고 있어서, 어, 뿌리채, 어, 뽑혀 버리다, 뽑, 뽑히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서 이제 이름에다가 쓰지 않는 한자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죠. 비단금자, 이것도 이제 불용한자가 되고요. 어, 그 일어날 기자, 터기자도 이제 불용한자가 되고요. 뭐 사내남자, 남령남자, 우리 남령남자라는 것은 이제 사주에 이제 화가 이제 좋은 경우에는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덕덕자, 이것도 이제 불용한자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어, 동자, 아, 낙자, 란자, 련자, 이거 연자, 뭐 련자, 이거 전부 다 이제 치열할 열자, 아, 이것도 불용한자고, 얘도 예자, 그 예, 예자도 되고 예자도 되는데 <clears throat> 이게 불용한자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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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자, 숫자 같은 건 이제 보통 이름에 이렇게 만자 이런 게 사용하는, 사용하지 않고요. 목숨 명자, 밝을 명자가 이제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이제 불용한자 이렇게 많이 들어가죠. 아, 무자, 무자, 아, 네, 그럴 문자도 이제 불용한자고요. 아름다울 미자도 불용한자고, 이제 민첩할 민자도 이제 불용한자가 이게 민첩할 민자인데, 이거 이제, 에, 불용한자가, 아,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병자, 병자는 대부분 이제 불용한자가 많고요. 보자 불용한자고, 복자, 에, 부자 이렇게 불용한자가 되겠습니다. 아, 동서남북 할 때 북자, 나눌 분자 이런 건 이제 불용한자이기 때문에 이런 다 사용하지 않고요. 불자, 뭐 빛자, 에, 빛날 빈자, 이것도 이제 불용한자인데, 뭐 빛날 빈자 같은 경우는 사주에 이제 화오행이, 에, 좋은 경우에는 이제, 에, 사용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산자 불용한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동서남북 할 때 석자, 이게 이제 주석석자죠. 이것도 이제 불용한자가, 눈설자도 불용한자고, 성자, 별성자 이제 불용한자고요. 이 성할성자가 이제 불용한자가 되는 것은 이미 정상 올라가서 앞으로는 내리막길만 있다 <clears throat> 뜻에서 이제 불용한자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자, 소나무 송자 불용한자고요. 그 다음에 숫자, 이것도 이제 이래도 많이 쓰는데 이게 이제 불용한자가, 아, 됩니다. 뜻은 이따가 설명을 좀 해도록, 어, 하겠습니다. 맑을 숙자, 목숨 숫자 이거 불용한자고, 순할 순자 이제 불용한자고요. 승자, 승자 이거 전부 다 이제 불용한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떼시자 불용한자고요. 그 다음에 이게 전부 다 불용한자인데, 음, 아세아 아자 할 때 그것도 이제 불용한자가 됩니다. 그 다음에 사랑할 애자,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한자 가운데 이제 불용한자. 그 다음에 이제 영자, 이거 영자는 이제 에, <clears throat> 헤엄칠 영자인데 허우적 그린다는 또 영화 영자, 이게 불용한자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영자 같은 경우는 이제 뭐 화무 어, 십일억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불용한자로 보통 쓰고 있고, 구슬옥자, 어, 그 다음에 이제 비우자, 뭐 구름운자, 멀원자, 은나라 은자, 그것도 이제 부, 마늘 은자, 성할 은자, 그리고 불용한자고요. 은은자도 이제 불용한자가 되고요. 저희자도 보통 많이 쓰는데 이게 이제 불용한자가 되니까 이런 한자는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어지린자는 이제 불용한자가 어, 되고요. 아들자자, 뭐 <clears throat> 보통 이제 이 제자는 이게 이제 재앙제자 이렇게 되거든요. 어, 재앙제자. 그래서 이제 불용한자가 되겠고, 있을 제자도 가능하면 쓰지 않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사정자도 불용한자고, 고들정자 불용한자고, 맑을정자 불용한자고, 고요할 정자도 이제 불용한자가 됩니다. 그 다음에 주자, 이 구슬주자가 이제 불용한자죠. 가운데 중자 이런 것도 이제 가지지자, 이것도 이제 불용한자입니다. 이게 내 나무의 중심, 내가 사람의 중심이 돼야 되는데 격까지 나온 거거든요. 이건 이제 예, 이런 한자는 불용한자니까. 별진자, 보배진자는 여러분이 많이 알고 계시, 참진자도 불용한자고, 나아갈 진자, 진정할 진압할 진자, 이것도 이제 불용한자, 창자, 이것도 이제 불용한자가 되겠습니다. 어, 뭐 충성 충자, 그 다음에 치자 이거요. 태자, 이것도 이제 불용한자가 됩니다. 그 다음에 하자, 여름 하자는 불용한자고요. 예, 나라 이름 환자 불용한자고, 바다 해자 이것도 불용한자가 되겠습니다. 거물이 현자, 범호자, 이거 이제 허경호자, 이게 불용한자고요. 화자, 뭐 효도효자 불용한자고, 계집이자, 뭐 기뿌리자 이런 게 다 휘자, 휘자 불용한자니까 가능하면 이런 한자들은 이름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이제 바람직하다고 이렇게 보시면 좀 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지금까지 이제 일반적으로 쓰는 이제 불용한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어, 네이버 이제 카페나 다음 카페가 있으니까 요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은 예, 여러분이 이름이 좋은지 아닌지 무료로 감정해 드리고요. 이사, 결혼, 개업 대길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작명이나 개명 이런 부분은 이제 전화번호 작명 홈페이지에서 이렇게 신청하시면 좀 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남은작명철학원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이제 이름에 사용하면 안 되는 이제 불용 어, 한자에 대해서 불용 한자에 대해서 어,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불용 한자라고 해서 반드시 이름에 사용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불용 한자라는, 우리가 이제 사주를 보면 자오노행이라는 게 있거든요. 자오노행이라는 게 있어서 어, 자오노행이 있는데, 이게 이제 목, 화, 토, 금, 수로 모두 이렇게 한자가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이런 자오노행이 내 사주에 좋은 경우에는 이제 사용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제 보시고 이 개념을 이해하시면 되겠는데, 그러나 이제 가능하면은 사용하지 말라, 이런 의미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갑오갑자가 이제 관재구설이 따름으로 질병으로 고생하니까 갑오갑자는 뭐 어, 사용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경사경자는 통상적으로 이제 우리가 현경이, 수경이, 뭐 인경이 할 때 경사경자를 많이 쓰는데, 이런 한자들은 이제 허리를 좋아하고 배우자 복이 약함으로 이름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이제 바람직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빛광자가 있는데요. 여기 보면 이제 부모 형제 복이 없고 배우자 복이 약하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런 의미도 갖고 있지만은 이제 이게 머리에 이상이 이제 생기는 분이 많더라. 뭐 광현이, 광이, 빛광자 이름에 쓰는 분들은 머리에 이상이 생기는 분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름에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나라국자, 연속적으로 실패하고 배신을 당하다. 예를 들어서 뭐 사업을 하거나 어떤 일을 할 때 연속적으로 실패하는 경향이 많이 있고요. 타인으로, 동료, 친구, 형제로부터 배신을 당하는 일이 이제 많이 발생하니까 나라국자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이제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귀할 귀자죠. 이건 이제 원래 귀하다는 뜻을 갖고 있는데, 이 귀할 귀자를 이제 뭐 사용하는 분들 보니까 변덕이 심하고 재산 손실, 그러니까 사업적으로 뭐 금전운이 안 좋다든지, 그 다음에 이제 본인 심리 상태가 좀 불안하다든지 이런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 사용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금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이제 관재구설, 뭐 손재, 파산이 따르니까 사용하지 않는 게 좋겠죠. 금자, 비단금자, 배우자 복이 일단 약합니다. 여자분들이 이제 비단금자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배우자 복이 약하고 뭐 사업에 실패를 한다든지 파산을 한다든지 금전적 손실이 많이 발생하니까 사용하지 않는 게 좋겠다. 귀자도 역시 이제 마찬가지 단명할 수가 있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시면 저기 되게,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도. 그래서 이런 한자들은 이제 이름에다가 이제 사용하지 이제 않는 것이 이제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 국자, 아, 이런 한자들도 이제 아, 이름에 에, 사용하지 않는 게 에, 좋겠다. 이렇게 이제 에, 보시면 좀 되겠죠. 이런 한자를 이제 쓰는 분들 보면은 어, 이제 고독하고 매사에 이제 성사가 하는 일이 성사가 이제 된 일이 없다. 이렇게 에, 이해를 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뭐 귀자로 쓰기도 하고 이제 국, 어, 구자로 쓰기도 하는데 단명할 수가 있으니까 사용하지 않는 게 좋겠다. 길할 기자도 요새 이름에다가 이제 예전에는 많이 썼죠. 이게 이제 원래 길하다 뜻을 갖고 있었는데 부모 덕이 없고 <clears throat> 부족하고 일이 지연되는, 지연된 뜻을 갖고 있으니까 이런 한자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좀 되겠습니다. 옛날에 이제 사내 남자를 이제 쓰는 뭐 미남이 이렇게 할 때 이제 사내 남자를 쓰는 분이 있는데 여자분들 가운데 배우자 덕이 없고 가정불화가 잦으니까 사용하지 않는 게 좋겠고요. 이는 남녀 남자를 이름에다, 그러니까 사주의 화가 좋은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데 남녀 남자를 쓰게 되면 허영심이 많고 배우자 복이 박하다. 계집여자, 고독하다. 형제 부모 덕이 없고 배우자 복이 없다. 이 덕덕자 큰 덕자인데요. 이런 이제 이름을 쓰는 사람들 보면 부모 형제 복이 없고 여성은 이제 부부간에 이제 불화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동, 이게 동자죠. 이런 한자 이제 돌자, 동자, 뭐 도자, 이제 도자 이런 한자는 배신을 당하고 배우자 복이 약하다. 란자, 지금은 이제 거의 안 쓰는데 옛날에 이제 많이 썼죠. 란자를 사용하는 분을 봤더니 변덕이 심하고 배우자 복이 없다. 용자, <clears throat> 우리 용용자 보통 이제 요새 두법칙이 정도니까 이 허상을 쫓는다. 용이라고 하는 게 실제 동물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허상을 쫓게 되고 허망한 일이 좀 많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료자, 말마자, 매자, 이거는 이제 부분이 좀 박하다. 옛날, 그 다음에 만자, 말년이 나쁘다. 미자, 그 다음에 흉이다. 밝을 명자, 이 밝을 명자 역시 마찬가지 인덕이 없으므로 어, 구설이 따르고 질병이 있다. 아름다울 미자를 쓰게 되면 이제 부모 형제, 부모 덕이 없고요. 사업에 실패한다든지 관재 구설이 발생하니까 쓰지 않는 게 좋겠다. <clears throat> 복복자, 빈천하다, 분자, 부자, 그리고는 이제 배신을 당하거나 이제 관재 구설이 좀 있기 때문에 이런 한자들은 이름에 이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이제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우리가 이제 불용 한자라든지 그 다음에 뭐 본인 불용 한자가 들어가 있는데 내 이름이 좋은지 안 좋은지 감정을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나 다음 카페 이렇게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사택일, 결혼택일, 개업택일 해드리니까요. <clears throat> 궁금한 사항 있으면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고요. 어, 작명, 개명, 뭐 사중합, 택일, 전화번호 홈페이지에 이제 이렇게 질문해 주시면 어, 되겠습니다.